when i first saw her a black cat crossed my trail bad news and high heels made me go off the road 안녕하세요. 여행과 캠핑을 사랑하는 미국 김호예요. 7월의 어느 아침 6시, 포틀랜드를 떠나 캘리포니아에 있는 라센 볼케니 국립공원으로 떠납니다. 이번 여행은 가까운 지인분들과 함께 모두 네가정이 출발합니다. Well, oh, new shirt, new shoes, no well, I5에서 89번 도로로 빠져나오면 아직 라센 국립공원까지는 100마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공원 근처에 서브웨이 케이브라는 곳에 잠깐 들릴 예정입니다. 처럼 생긴 입구로 내려가면 길이 0.35마일의 동굴에 들어갑니다. 이 서브웨이 동굴은 수만 년전 화산 활동 중 많은 양의 용암이 흘러내리면서 겉은 딱딱하게 굳었는데 안에는 계속 용암이 빠져나가 지금의 튜브 모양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안에는 완전히 깜깜해서 손전등이 필요하며 온도가 보통 40도 전후라 반드시 자켓을 가져가야 하고 바닥도 매우 울퉁불퉁해서 꼭 등산화를 신어야 합니다. 캘리포니아 북동쪽에 위치한 라센 볼케이니 내셔널 파크는 1915년 거대한 화산 폭발이 있었던 곳으로 다음해인 1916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세크라멘토 정착민이었던 피터 라센이 이 산을 통과하는 길을 개척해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다고 합니다. <목소리> 저희가 예약한 만자니타 캠프그라운드에 도착했습니다. 만자니타 캠프그라운드는 8개의 캠핑장 중 메인으로 앞에는 만자니타 레이크가 있고 제너럴스토어와 주유소, 샤워와 세탁시설이 잘 되어 있으며 각 사이트마다 사이즈가 꽤 커서 텐트치기에 넉넉했습니다. <목소리> 저녁을 먹고 앞에 호숫가로 산책을 나가봅니다. 엔자니탈 레이크는 고도5,846피트에 위치해 있는 호수로 스페니쉬로 작은 사과를 뜻한다고 합니다. 호수 둘레를 하이킹할 수 있는 1.9 마일의 트레일이 있으며 수영, 낚시, 카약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함께 추억 만들기로 떠난 여행의 첫날밤이 깊어갑니다. 오늘은 캠프 그라운드를 떠나 범패스 헬과 킹스 크릭벌스를 하이킹하려고 합니다. 범패스 헬은 두 군데서 갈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추레일 헤드에서 시작하는 2.7마일의 코스가 있는데, 지금 7월인데도 눈이 너무 많아 트레일이 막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콜드 보일링 레이크를 지나 올라가는 왕복 5마일 엘리베이션 게인 980비트인 코스를 택했습니다 89번 도로에서 9번을 지나 조금만 올라가면 킹스크릭이라는 사인이 나옵니다 다시 좀더 올라가면 왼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피크닉 에어리어로 가는 길인데 사인이 헷갈려서 저희는 다시 9번으로 돌아와 하이킹을 시작했습니다. 보일링 하면 뜨거워야 하 는데, 콜드 보일링 레이크 는 땅속 에 냉각 된 마그마가, 소량의 가스 거품 을 계속 방출 하 면서 붙여진 이름 이라고 합니다. 2021년에 발생한 큰 화재는 공원의 70%를 태웠으며 특히 동쪽인 딕시 지역은 아직도 많은 추레일이 클로즈되어 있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 호수는 크럼버우 레이크로 콜드볼링 레이크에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냥 게케일 중간중간 눈이 아직도 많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매우 미끄러웠습니다. 드디어 썩은 달걀 냄새를 풍기는 범패스헬에 도착했습니다. 범패스헬은 공원에서 가장 큰 열수 지역으로 리들 옐로우 스톤이라고 불립니다. 마치 수채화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만 유황 냄새는 물론이고 유황이 땅에 섞여서 주황색 붉은색을 띠고 있고 푸르고 회색 같은 물은 산성물로 추레이를 벗어나면 매우 위험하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분기공이 여기에 있으며, 머드팟 끓어오르는 샘 그리고 여러 개의 증기 배출구들은 지구가 살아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1860년 탐험가인 켄달 범패스가 이곳에서 끓는 물에 빠져 화상을 입은 다리를 결국 절단했는데. 그의 이름을 따서 범패스 헬이라고 부른답니다. 킹스크릭 월스에 가려고 합니다. 이곳은 파킹장이 적어 길양 옆으로 파킹을 해야 합니다. 킹스크릭 월스는 왕복 2.8마일, 엘리베이션 게임이 492비트로 먼저 내려갔다 올라오는 나운앤 백업 트레일입니다. Not too far from the heart, there's a star, you'll oh, have me as a reminder when it stings. When you're busy growing up.

올 때는 아까 봤던 원웨이로 올라갑니다. 계단의 높이가 매우 스티프했지만 거리도 약간 짧고 옆에 흘러내리는 크리게 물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2부 영상에서 만나요.